이 음식 하나가 혈관을 살리고 장을 편하게 만들고 면역력까지 올려준다면 여러분은 지금 얼마나 자주 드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구구팔팔 건강라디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지만 그만큼 오해도 많은 음식, 바로 고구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고구마는 단순히 달달한 간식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서서히 떨어지는 기능들, 혈관 탄력, 장 활동, 면역력, 체력, 집중력과 회복 속도까지 이 모든 부분을 동시에 도와주는 아주 강력한 자연식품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고구마를 살찌는 음식, 혈당 올리는 음식, 변비 생기는 음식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과연 그게 사실일까요? 오늘은 이 부분도 제대로 밝히겠습니다. 고구마를 이해하려면 먼저 몸속에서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고구마에는 호흡기와 장 점막을 보호하는 베타카로틴, 혈관을 지키는 안토시아닌, 몸의 염증을 줄이는 폴리페놀, 그리고 장내 환경을 깨끗하게 만드는 섬유질이 매우 고르게 들어 있습니다. 고구마의 이런 조합은 사실 다른 탄수화물 식품에서는 보기 드문 조합입니다. 고구마가 혈관 건강에 중요한 이유는 베타카로틴과 안토시아닌 때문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벽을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혈액 흐름을 부드럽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탄력을 잃고 점점 좁아지는데 고구마는 이 과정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자색 고구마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 동맥경화 위험을 느끼는 분들께 매우 이롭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장 건강입니다. 시니어 건강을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변비, 가스, 복부 팽만, 장내 염증 같은 문제인데 고구마는 이 문제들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구마의 섬유질은 크게 두 종류입니다. 하나는 물과 만나면 젤처럼 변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수용성 섬유질이고, 다른 하나는 장을 밀어내면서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불용성 섬유질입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장내 균형 회복과 변 개선에 매우 좋은 것입니다.
고구마는 장내 유익균이 좋아하는 저항성 전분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저항성 전분은 장내 미생물이 발효시키면 짧은 사슬 지방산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이 물질은 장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장내 유익균의 종류와 수가 떨어지기 때문에 고구마는 이런 변화에 대응하는 데 강력한 도움을 줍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혈당 문제도 짚어보겠습니다. 고구마는 분명 탄수화물이지만 다른 탄수화물 식품과는 반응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고구마는 천천히 소화되는 형태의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혈당을 서서히 올리고 천천히 떨어뜨리는 특성을 가졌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이 하루 식단에 가볍게 포함시키기 좋은 음식입니다. 물론 양 조절은 필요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조리법입니다. 고구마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혈당 반응이 크게 달라집니다. 삶은 고구마보다 구운 고구마의 혈당 지수가 낮으며 고구마를 식혔다가 다시 데워 먹으면 저항성 전분이 증가해 혈당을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당뇨가 걱정된다면 고구마를 식혀 먹는 습관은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고구마는 장과 혈관뿐 아니라 면역계에도 도움을 줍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면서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호흡기 점막을 강화해 감기나 바이러스 감염 위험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계절 변화에 민감하거나 체력이 쉽게 떨어지는 분들은 꾸준히 고구마를 섭취하면 면역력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야기할 게 있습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피로감, 환력 저하, 쉽게 지침 같은 증상을 경험하는데 이것은 단순히 나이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 대사가 불안정해졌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고구마에 들어있는 복합 탄수화물은 에너지를 천천히 공급해주기 때문에 하루 활동량이 불규칙한 분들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급하게 올라갔다가 급하게 떨어지는 에너지가 아니라 오래 지속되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고구마는 근육과 뼈에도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의 칼륨은 근육 기능을 유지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마그네슘은 근육 경련이나 쥐나는 증상을 완화해 줍니다. 시니어에게 흔한 야간 다리 경련이 고구마 섭취 후 줄어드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뇌 건강입니다. 고구마의 항산화 성분들은 뇌세포 손상을 막고 뇌혈류를 개선하는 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자색 고구마의 안토시아닌은 기억력과 집중력 개선에 유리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 중장년층에게 더욱 가치 있는 식품입니다. 치매 예방 식단에서도 자색 고구마가 자주 언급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피부와 노화 관리에서도 고구마는 역할을 합니다. 베타카로틴은 피부 재생을 돕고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을 줄여주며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 과정에 필요한 요소입니다. 고구마를 꾸준히 먹는 분들이 피부톤이 맑고 잔주름이 덜한 이유는 이런 영양조합 덕분입니다.
그러나 고구마가 모든 사람에게 좋기만 한 건 아닙니다. 위장이 약하거나 소화력이 떨어진 분들은 고구마의 섬유질이 부담이 될 수 있으며 특히 위에 오래 머무르는 특성 때문에 복부 팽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역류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양 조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칼륨 수치를 주의해야 하며 당뇨가 있는 분들은 분량을 정확히 조절해야 합니다. 고구마를 건강하게 먹으려면 껍질을 최대한 제거하지 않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이 더욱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구워 먹을 때는 태우지 않도록 주의하고 식힌 뒤 다시 데우는 방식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식사 대용으로 고구마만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는 단백질이나 지방과 함께 먹는 편이 혈당 안정과 포만감 유지에 훨씬 더 좋습니다.
여러분은 고구마를 어떻게 드시는 것이 가장 편하셨나요? 건강에 도움이 되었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실제 경험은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 클릭이 더 많은 분들이 건강정보를 받아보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구구팔팔 건강라디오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건강 지식을 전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지금까지 구구팔팔 건강라디오였습니다.